현재 주식시장 상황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위치를 가늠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경제지표 중에 경기선행지수가 있습니다. 자, 경기선행지수는 말 그대로 경제보다 선행해서 움직이는 여러 가지 지표들을 조합해서 만든 지수인데요. 자, 그런데 이 경기선행지수를 활용하면요, 좀 재밌는 투자 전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애청자님들 중에 이거 아시는 분, 몇 분 계실지 궁금합니다. 제가 2019년 1월에 증시토크에서 다루어 드렸던 적이 있고요. 2018년 증시토크에서도 그때 9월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룬 적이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가치투자 처음 공부, 저희 책에서도 언급을 드렸던 내용인데, 그 후에 어떻게 보면 거의 한 3, 4년, 2년 이상 그 시간이 흐른 후에 성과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선행지수를 토대로 해서 지금 현재 주식시장의 현 위치는 어떻게 되는지 여기까지 전략 이야기, 시장 이야기까지, 이건 내용이 방대할 것 같습니다만 빨리빨리 압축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경기선행지수를 활용한 투자 전략, 요 이야기는요, 거의 4년 전입니다. 4년 전, 2018년 9월 증시토크에서 다루어 드렸던 적이 있고요. 그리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2019년 1월에 증시토크에서 또 한 번 다루어 드리면서 투자 전략 중 하나로 중장기적인 투자 전략으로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언급드렸던 내용이 이제 경기선행지수를 활용하면 주식시장의 현 위치를 파악해 볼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 책 가치투자 처음 공부, 여기서도 설명을 추가 드렸습니다. 이거 두 페이지에 걸쳐서 진지하게 적어놨는데 이게 이제 뭐랄까 별책 부록처럼 써 있다 보니까 건너뛰신 분들 혹시나 있지 않을까 노파심이 생깁니다. 자, 그러면 경기선행지수 저게 뭐고 그리고 어떤 성과가 있길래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느냐, 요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경기선행지수는 다양한 경제 주체들, 국가들, 통계청, 등등 다양한 곳에서 발표가 됩니다. 제가 이야기 드리고자 하는 경기선행지수는요, OECD에서 발표하는 OECD CLI, 예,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 경기선행지수입니다. 이 자료는 OECD 데이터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쉽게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 OECD 국가들 등등 다양한 기준으로 해서 조회를 하실 수 있고 심지어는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경기선행지수들에 비해서 OECD 경기선행지수는요, 휩소가 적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다른 경기선행지수는요, OECD 경기선행지수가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인다 할 때 다른 경기선행지수는요, 막 이렇습니다. 예, 울퉁불퉁해요. 예, 그래서 울퉁불퉁한 경기선행지수는 매매 시그널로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OECD 경기선행지수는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화면상에 보시는 바처럼 요게 이제 1990년부터 해서 최근까지의 우리나라 경기선행지수거든요. 이거 보더라도 30년 넘는 기간 동안 이 굴곡이 뭐 그렇게 모나지 않았죠. 예, 부드럽다면 부드럽다고 예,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자, 이 경기선행지수는요, 앞서 언급드린 대로 여러 가지 경기에 선행하는 지표들이 반영이 되는데, 뭐 여러분들 익히 알고 계신 장단기 금리차 많이 알려져 있죠? 예. 그리고 수출입 물가 비율, 건설 수주의 경제 심리지수, 기계류 내수 출하지수, 재고순환 지표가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코스피 종합주가지수가 있습니다. 자, 모든 경기선행지수, 예, 어떠한 국가든 어떠한 통계기관이든 예, 발표하는 곳마다 주가지수는 꼭 들어갑니다. 경기에 선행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모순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은 요게 이제 자기 참조 오류라는 모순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 어떤 나의 값을 계산하는데 그 나의 값을 계산하는데 내 자신이 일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러면 좀 오류가 있는 거 아닌가 싶지만 다른 예, 경기에 선행하는 지표들이 녹아 있기 때문에 추세적인 부분은 유의미하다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추세가 turn up 돌아서 하면 매수, 뭐를? 지수를 매수하는 거고요. Turn down, 예, 했다 하면은 하는 시점에 매도하는 것입니다. 전략 자체 쉽죠? 예. 경기선행지수가 여기 보신 대로 이렇게 응 하면 매도, 응 하고 올라가면 매수하는 거예요. 예. 다시 그려볼까요? 응 하고 올라오면 매수, 응 하고 응 하면 매도인 겁니다. 최근을 보게 되면 작년 여름 정도에 응 하고 꺾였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여러분들 짐작이 지나가실 것입니다. 느낌적인 느낌이. 아, 작년 여름부터 해서 OECD 경기선행지수, 예, 저 기준으로 봤을 때 매도 시그널이 떠 있을 수 있겠구나. 예, 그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다만, <clears throat> 다른 경제 지표들도 마찬가지지만요. 실제 기준 시점과 발표 시점에는 시간차가 존재해요. 뭐 얼마 전에 발표된 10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다 한다면 여기 11월에 발표되잖아요. 시차가 있죠. 기준일은 10월인데 어휴, 11월 중에 한 달 정도 뒤에 발표가 됩니다. 경기선행지수도 마찬가지예요. 최소 한 달 정도의 시차가 발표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보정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그 과거 값을 현재 쪽으로 땡겨옵니다. 예. 이거를 미래 값을 참조하는 오류를 막기 위해서 아예 옛날 거를 끌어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연구한 자료는 M 플러스 2, 이게 1이 아니고, 예, 달. 후행해서 시점을 일치시킨 다음에 매매 시그널을 찾았습니다. 자, 이것을 2019년 1월 그리고 2018년 9월 증시토크에서 다루었던 것이죠. 그때 당시 2019년 1월 증시토크에서는요, 제가 이야기 드린 결과만 이야기 드리면 1990년부터 해서 2019년 그때 당시까지 15전 13승 15번의 매매가 있었고 13번 윈 했습니다. 거의 한 86에서 87%의 승률이에요. 이거 어마어마어마한 값입니다. 그리고 총 누적 수익률은 2500%대였어요. 자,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가 해가지고 OECD 주요 국가인 일본, 독일, 미국의 케이스를 그때 당시 조사해서 표로 그때 당시 칼럼과 아마 증시토크에서도 이야기를 영상으로도 이야기 드렸을 텐데, 제가 이 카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했다는 것도 자랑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말입니다. 제가 여러분 3년 전에 이미 했습니다, 여러분. 예. 자, 여기 승률. 일본 같은 경우에는 84년, 독일 88년, 미국 1955년. 와, 승률이 60%대에서 80%대. 그리고 연환산 수익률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잃어버린 20년이 있어서인가 연 4.2%, 독일은 7.7, 미국은 6.1. 예, 그런대로 유의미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우리나라 누적 수익률 90년부터 해서 30 몇 년간 2500%라는 얘기는 요거는 연 11% 정도 됩니다. 제법 유의미한 전략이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까지의 결과는 어떨까요? 자, 그 자료를 제가 이렇게 의자에 가렸네요. 보시기에 앞서서 여기 경기선행지수 2019년 여름부터 최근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여름엔 돌아서기 시작했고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옵니다. 예, 올라오다가 작년 이게 6월인가 정도에 꺾입니다. 이때 매도 시그널이 발생했다는 의미죠. 즉 2019년 어느 날에 매수한 다음에 2021년 그 여름, 이게 6월에 꺾였으니까 제가 두 달 후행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8월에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느낌적인 느낌이 오시죠? 2019년 어느 날 주가 지수가 한 2000포인트 전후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작년에 여름에 팔았다고? 그러면 이거 꼭지에 판 셈이에요. 와, 상상만 해도 드라마틱하지 않습니까? 자, 그 결과 누적 수익률이 더 level up 됐습니다. 그런데 2019년까지 15번의 매매 케이스가 있었는데 한 번만 늘었어요. 그 이후에 매매가 없었습니다. 예, 2019년 그때 1월 이후부터 해서 거의 뭐 한 반년 가까이 매매가 없었는데 이게 2017년부터 해서 계속 매매가 없었던 상태였습니다. 자, 그 결과 16번의 매매 케이스 중 14번 수익률이 발생했고요. 이건 이제 승률 87% 정도 됩니다. 연환산 11%의 누적 수익률을, 연환산 11%의 수익률을 만들게 됩니다.
와, 이거 볼 때마다 아찔합니다. 와, 그러면 이걸로 무조건 못 먹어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몇 가지 모순이 좀 숨겨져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제가 여기 표로 만들어 놨는데 4번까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의할 점은 그 경기선행지수가 기본적으로 이게 발표 시점에 시차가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조금 미래 데이터를 참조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과거 거를 끌어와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예, 노이즈가 생긴다는 의미죠. 그뿐만 아니에요. 이게 좀 이거보다 더 치명적인 게 있는데, 그래서 이게 혹시 한번 연구해 보신 분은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만, 이게 몇 년 전에 시뮬레이션 돌린 거하고 지금하고 조금 차이가 있어요. 왜? OECD 경기선행지수가 보정됩니다. 예. 깜짝 놀랐어요. 보정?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이게 한 달도 안 돼서 보정된 경우가 있어요. 언제? 2020년 연초에 중국 OECD 중국 선행지수에서 분명 이렇게 turn up하면서 매수 시그널이 발생한 것 같았는데 다음 달에 봤더니 이게 보정돼 가지고 계속 하락 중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거 골 때린 겁니다. 그래서 아예 조금 넉넉하게 뒤로 빼라는 의미가 이러한 갑작스러운 보정이 한 달 안에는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부분을 투자 연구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실전적인 측면인데 요게 매매 주기가 깁니다. 30년 동안 열 몇 번만 매매했잖아요. 그 이야기는 이게 90년부터 해서 2022년 현재까지 30 몇 년 동안 열 몇 번 매매했다는 것은 1, 2년에 한 번 매매할 똥말똥입니다. 그렇더라도 결과는 아름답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시그널이 매도인 상태에서 주식시장이 이렇게 날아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사람 미칩니다. 여러분들 단 일주일 증시 등락에 막 애간장이 녹고 그런데 이게 시그널이 turn up 하는 거 확인하는데 몇 개월이 걸려요. 와, 사람 미쳐요. 그 사이에 주가 지수가 만약에 더블 났다? <laughs> 예, 상상 가시죠. 자, 그리고 주식시장은 폭락하고 있는데 매도 시그널이 아직 발생하지 않았다? 어휴, 그럼 또 이것도 사람 애간장을 녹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매매 횟수가 적다 보니까 통계적으로 명분이 좀 약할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보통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라고 한다면요.
20번은 뭔가 통계 매매 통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열 몇 번이잖아요. 저 자체만으로도 아마 저걸로 논문 쓴다 그러면 아마 교수님들한테 좀 뭇매를 맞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 저거 통계적으로 말 되는 거야? 뭐 이렇게. 그래서 뭐 다른 OECD 국가들 사례를 추가해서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매매 케이스가 부족하기 때문에 뭐 맨날 이렇게 승승승승하는 수익률이 그려졌지만 의외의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에요. 예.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것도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부분인데 2010년대 같은 경우 거의 10년 가까이 횡보장이었어요. 좀 과하게 표현해서 거의 10년, 엄밀하게는 한 7년, 예, 횡보장이었어요. 이러한 때는 페이크 신호가 계속 발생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 오히려 그때 그 누적 수익률 추이를 보게 되면요. 어이구. 자, 보면 예, 좀 재미없죠. B, 예, 재미없는 흐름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감안하시면서 경기선행지수를 활용한 투자 전략 활용하실 필요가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은 자, 경기선행지수 관점에서 지금 한국 증시의 위치는 어디겠느냐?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turn down 된 게 작년 6월 말 기준일입니다. 예, 2021년 6월. 자, 그리고 아직까지 하락이에요. 점점점 이게 그 하락 속도가 완만해지면서 미분값이 0으로 회귀하는 것 같지만 아직 애매합니다. 아직 애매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찝찝한 부분이 남아있다. 예, 나중에 여기 이제 이렇게 쇽 돌아서게 되면요. 시장에 모멘텀이 조금 더 탄력을 받을 수 있겠지만 그 전까지는 좀 찝찝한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 감안하시면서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14차 정기 세미나 이야기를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죠. 어우, 금방입니다. 다음 주 금요일 저녁 7시에서 9시 회원 전용 시크릿 세미나로 해서 줌 세미나가 진행이 됩니다. 자, 저의 뭐 369 프로젝트나 아니면은 유안타증권 제휴 컨텐츠 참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동 안내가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받으시면 됩니다. 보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나는 참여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네요 하신 분들은 댓글 최상단과 영상 본문에 있는 저희 네이버 카페 필독공지 카페 오셔서 필독공지를 참고해 주시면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비용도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좀 주저주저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 그 기준 함께 만들어 가시죠. 화이팅입니다.